오늘 창립 119도를 맞이하는 사랑하는 여러분들에게 우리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비록 짧은 시간이지만은 일일부흥이라 생각하시고 제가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큰 음성으로 아멘 화답하셔서 하나님께 영광, 사랑하는 성도들 모두에게는 우리 하나님의 헤아릴 수 없는 축복과 은총이 넘치고 또 넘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예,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린 시절 제 8살 때 처음으로 발을 들어놓고 예수님이라는 말씀을 처음 들은 우리 모교회 참 자랑스럽습니다. 감개가 무량합니다. 저도 올해 나이가 이제 한국 나이로 84세가 되었습니다. 30년을 1년에 한 번씩 와서 말씀을 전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도 우리 왕십리중앙교회 가족입니다. 가족이고요. 또 가진 동역자 식구입니다. 남으로 생각하지 마시고 가족으로 생각하시고 기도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이제 말씀을 전할 때 우리 하나님의 크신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 모두에게 넘치고 또 넘쳐서 하늘의 별과 같은 은혜, 바다의 모래 같은 헤아릴 수 없는 은혜가 여러분 모두에게 충만 충만 충만하시기를 다시 한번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여러분들 이제 말씀을 전하기를 시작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지구상에는 70억 넘는 인구가 존재하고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 중에서 아마 축복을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축복받고 잘 살고 행복하고 풍성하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 축복받고 잘 사는 것은 결코 아닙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을 떠난 삶을 살기 때문에 축복을 못 받습니다. 그나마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사람은 축복을 받은 사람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근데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축복받고 잘 사는 길을 구약 성경을 통해서 또 선지자들을 통해서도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신약에 와서도 예수님도 우리 성도들이 복받고 잘 사는 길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말씀을 하고 다양한 시대적 상황과 그리고 개인의 환경과 개인의 삶의 상황에 맞춰서 말씀하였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도 오늘 하나님께서 아모스를 통해서 어떻게 하면은 우리 하나님의 자녀 성도가 잘 사는 비결이 무엇인가 하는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아모스는 본문 말씀에서 잘 사는 방법을 핵심적으로 질러서 말씀합니다. 말씀하기를 잘 사는 방법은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않는 삶이 잘 살고 축복받는 삶이라는 것을 교훈하고 있습니다. 왜 하나님은 그럼 아모스를 통해서 이렇게 이런 귀한 말씀을 잘 사는 길을 제시하였을까요? 그것은 아모스가 선지자로 활동하던 시대, 이런 상황이 아주 여러 가지로 악하고 참 어려운 시대였습니다. 정치적으로도 심히 부패하였습니다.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참 어려운 때였고, 그리고 종교적으로도 암흑시대였고, 사회적으로도 불안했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선을 구하는 자가 없는 하나님을 무시하는 시대였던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을 믿는 모든 성도들에게 축복과 잘 살고 소망을 주시기 위해서 뽕나무를 재배하던 농부 아모스를 불러서 성도들에게 참 복받고 사는 길을 말씀하였습니다. 그래서 아모스 선지자는 이렇게 활동하던 그 시대에도 역시 오늘 상황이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와 똑같은 시대 상황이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성도들이 잘 사는 길을 제시하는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잘 사는 길, 복받는 길 세 가지를 여러분들에게 제시해 말씀드릴 때 이대로 살아서 여러분들을 복받고 잘 살고 승리하는 삶을 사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되시기를 살아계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첫째로 우리 성도가 복받고 잘 사는 길은 무엇일까? 그것은 하나님이 가장 싫어하시고 악과 죄를 미워하고 멀리하는 것이 잘 사는 비결이고 축복하는 비결입니다. 아모스는 본문 14절에 계속 말씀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희는 살기 위해서 선을 구하고 악을 구하지 말지어다 라고 강조하였습니다. 도대체 악은 무엇이 악일까? 악이란 한마디로 죄가 악인데, 악은 성경에서 말하는 이 악은 뭐냐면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어기고 하나님을 경하지 않고 자기 멋대로 인생을 살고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며 거슬며 사는 것이 바로 이게 죄입니다. 그래서 또 하나님보다 세상의 명예를 더 존중하고, 그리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보다 돈을 높은 차원에 올려놓고 살고, 그 다음에 또 하나님보다 우리는 말이죠, 세상을 더욱 사랑하는 이 삶이 바로 죄입니다. 그래서 아모스 시대에도 또 똑같이 물질이 얼마나 있냐에 따라서 물질에 매여 살고 하나님을 떠나 살기 때문에 오늘 선을 구하라, 이것이 사는 길이라 라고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또 뿐만 아니라 신약에 와서도 하나님의 종 사도 바울은 돈을 사랑함이 열반악의 뿌리가 된다. 그래서 돈을 사랑하지 말고 오직 선과 진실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라. 그리고 영생을 주어라. 이것이 사는 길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아모스가 살던 시대나 우리나라 똑같이 노아의 시대와 똑같은, 그리고 소돔과 고모라와 같은 똑같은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말세가 다가왔다는 증거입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4장 37절 말씀에 노아의 때와 같이 인자의 임함도 그러하리라고 하였고, 또 디모데전서 5장 6절 말씀에 향락을 좋아하는 자는 살았으나 죽었나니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이 계실 자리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우상이 있고, 하나님이 계실 자리에 돈을 더 사랑하고, 하나님이 계실 자리에 죄가 가득하고, 이게 바로 악이에요. 악. 예, 악. 그래서 우리는 악을 떠나야 됩니다. 악을 멀리해야 됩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인생을 살 때 하나님은 축복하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계명을 어기고 우상을 섬기는 자는 3, 4대까지 벌을 주시겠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러나 그 반대로 하나님을 사랑하고 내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는 천대까지 은혜를 베풀어 주신다고 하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들, 이제 우리가 복받고 잘 사는 길은 다른 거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잘 순종하고 말씀대로 살면 절대로 복 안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 다윗은 시편 110편 말씀에 할렐루야, 여호와의 계명을 즐거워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그 후손이 땅에서 강성하며 정직자의 후대가 복이 있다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신명기 28장의 말씀에도 내가 오늘날 네게 명하는 이 모든 말씀을 듣고 지켜 행하면 이 모든 복을 네게 주리니 네가 들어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는다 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 살면은 위에 있고 아래에 있지 않다. 그리고 꼬리가 되지 않고 머리가 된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거역하면 분명히 무슨 재앙이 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코로나 오미크론 바이러스를 겪었습니다. 왜 그 어려운 바이러스가 뭔지 아십니까, 여러분?
미국은 하나님의 축복으로 청교도의 신앙으로 복을 받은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이게 웬일입니까? 여러분, 동성애를 인정했습니다. 정부에서 인정하고 총회에서도 인정을 했습니다. 그로 인해서 전 세계는 말이야 엄청난 그런 말이야 무서운 그런 재앙이 임했던 것이었습니다. 저는 작년에 미국에 가서 보고 참 굉장한 절망을 느꼈습니다. 옛날 미국이 절대 아니었습니다. 거지도 그렇게 많고 굶은 사람도 많고 건물마다 말이죠. 그냥 천막 쳐놓고 그냥 노숙자들이 그득하고 또 저녁 때 사람들이 이제 식당에서 식사를 하게 되면은 뛰어들어와 가지고 말이죠. 같이 먹자. 너 먹고 사냐 그래가지고 그렇게 해가지고 서로 뺏어 먹고 낮에도 강도가 그냥 지나가는 사람 붙잡고 돈 달라 그러고 그런 무서운 시대가 됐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동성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무시했기 때문에 이런 무서운 재앙이 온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서 우리가 축복받고 잘 사는 길은 다른 게 아닙니다. 하나님 말씀을 우리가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하나님 말씀들을 우리가 실천할 때 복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 이사야는 이사야 55장 3절 말씀에 너희는 귀를 기울이고 내게 나와 들으라. 그리하면 너희 영혼이 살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가 귀를 기울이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서 여러분들 헤아릴 수 없는 축복으로 넘치고 잘 살고 풍성하게 살고 여러분들 부족한 삶을 살고 영혼도 풍성하고 마음도 풍성하고 형통의 삶도 풍성해서 모두 다 승리하는 행복한 삶을 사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우리 성도가 복받고 잘 사는 길, 두 번째는 우리가 선한 마음, 선한 눈을 가지고 살고 선한 생각을 살면 하나님이 자연히 그런 분들에게 축복해 주십니다. 그런 분들에게 지혜왕 솔로몬은 복받는 길을 말씀했습니다. 잠언 22장 말씀 이렇게 말씀합니다. 말하기를 선한 눈을 가진 자는 복을 받으리니 양식을 가난한 자에게 나눠줌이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잠언 11장 27 말씀에 선을 간절히 구하는 자는 은총을 얻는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잠언 3장 3절 4절 말씀에도 인자와 진리로 내게서 떠나지 않고 그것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새기라. 그리하면 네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서 은총과 귀중히 여김을 받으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리고 반대로 또 요한복음 5장 29절 말씀에는 선한 일을 행한 자는 생명의 부활로, 악한 일을 행한 자는 심판의 부활로 나온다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선한 마음을 가지고 인생을 살면 반드시 복을 받고, 선한 눈을 가지고 살면 반드시 복을 받습니다. 제가 여기서 얘기했는지 모르지만 제가 잘 아는 아주 신앙 좋은 실업인이 한 분이 있어요. 그분은 8남매 중에 막내로 태어나서 참 가난했습니다. 그러나 공부를 해가지고 그는 이제 사업을 시작을 했어요. 사업을 시작을 하고 지금 크게 사업이 잘 되었는데, 그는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반드시 아침에 교회 가서 새벽 기도를 하고, 그리고 또 집에 돌아와서 또 가정에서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회사로 나갑니다. 회사에 가서도 또 예배를 드리고, 그 다음에 또 거기 가서 찬양대를 만들어가지고 하나님을 찬양하고, 이건 복을 받은 거예요. 어떤 복을 받은 거 아니? 그 아들이 결혼을 했는데 한꺼번에 이제 쌍둥이를 낳는데 이난쌍이에요. 이난쌍. 큰 손자는 아들, 작은 손자는 손녀. 복을 받은 거예요. 그리고 뿐만 아니라 그는 또 돈을 벌어가지고 뭐냐면 80군데를 도와줘요. 80군데. 80판 도와주고. 별로 자기는 그렇게 주머니에 들어가는 돈이 없이 전부 다 나눠줍니다. 이렇게 그러니까 선한 믿음을 가지고, 선한 생각을 가지고, 선언을 가지고 이렇게 선한 우리가 큰 축복을 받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거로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 성도들도 이제 선한 생각, 선한 마음, 선한 눈을 가지고 살아서 여러분들 헤아릴 수 없는 우리 하나님의 축복을 많이 받아서 여러분들 누리고 또 누리는 여러분 모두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선하게 살면 반드시 복을 받게 마련입니다. 악하게 살면 반드시 악한 데 대한 그런 것은 별로 좋지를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하게 선한 마음, 선한 믿음, 선한 눈 가지고 살아서 선을 실천하는 살아서 여러분들 하나님이 인정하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다시 한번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그다음에 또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고 잘 살아가려면은 우리가 의롭고 인생을 말씀하셔서 공의롭게 살 때 복을 받게 됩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아모스 선지자는 말하기를 이스라엘 백성에게 또 오늘 우리 모든 하나님을 믿는 분들에게 너희는 살기 위해서 성문에서 공의를 세울지어다 라고 그리고 말씀했습니다. 그러면 여기 성문이란 어떤 것입니까? 성문이란 여기는 사람들이 굉장히 아주 빈번하게 왕래하는 아주 복잡한 곳입니다. 다시 말하면은 모든 사람이 출입하는 곳이고 또 이 성문에서는 여기서 게임도 하고 또 그다음에 여기서 재판도 하고 잔치도 하고 의례도 하고 여기서 이 모든 사람이 모여서 하던 그런 것이 이 성문입니다. 근데 성문에서 공의를 행하라는 말씀은 그것은 모두 모든 사람에게 빛이 되라는 말씀입니다. 아주 쉽게 예를 들어드리면은 이 복잡한 그런 사람 많은 곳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빛, 다시 말하면 마태복음 5장 16절 말씀처럼 우리 선한 빛을 비추라는 말씀입니다. 하나 예를 들면 이제 시카고 제4장로교회가 있어요. 제가 미국에 있을 때 거기 가봤는데 거기는 한 4,000명 지금 모이는 미국 교회입니다. 제가 가봤어요. 근데 그 교회는 쓰는 예산만 있고 그냥 다 다른 예산은 없답니다. 돈이 들어오면 돈 남은 거 가지고는 매일 월요일부터 금요일까지 하여튼 11시 45분이면은 그 주위에 하여튼 노숙자, 그 다음에 동성연애자, 또 그 다음에 흑인들, 버림받은 사람들 불러와가지고 20분간 예배를 드립니다. 예배를 드리고 그리고 또 따뜻한 커피와 빵을 나눠주면서 예수님이 당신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이 주시는 겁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안 버립니다. 예수 믿으시고 새로운 사람 되십시오. 그를 통해서 말이죠, 얼마나 참 많은 그 버림받은 죄인들이 회개하고 돌아왔다는 겁니다. 또 한 가지 얘기하면 여기서 멀지 않은 저 중량교회 거기 영색교회가 있어요. 영색교회는 김종수 목사님이 목회하실 때 그 지역에 얼마나 지역이 참 어렵고 힘들고 그야말로 청량리 그쪽으로는 소돔과 고모라 같은 그런 죄악의 도상입니다. 그러나 그들을 그 교회는 참 사랑합니다. 사랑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해주고 그들에게 말이죠, 예배를 드려주고 그들을 위해서 부력을 만들고 그들을 위해서 잔치를 베풀어주고 그들을 말이야 따뜻하게 해준 교회. 그래서 그 교회는 참 복을 받았습니다. 그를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말이죠, 변화되고 회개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렇게 하니까 그 교회는 왕성한 교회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씀하는 이 공의란 뭐냐면 하나님께서 인간과 맺은 그 사랑 실천을 그대로 옮기라는 말입니다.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는 그런 뜻이 바로 이 말씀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출애굽기 19장 5절 말씀에 너희는 내 말을 잘 듣고 내 언약을 지키면 너희는 열국 중에서 내 소유가 되겠고, 그리고 또 너희가 내게 대하여 제사장 나라가 되며 거룩한 백성이 되리라 라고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잘 살기 위해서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죄는 불순종에서 왔기 때문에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악을 멀리하고 선을 구하고, 그 다음에 선한 눈, 선한 마음, 선한 마음 가지고 선한 삶을 살고, 그 다음에 공의를 향하고 예수 그때 우리가 지금 그야말로 사랑의 빛을 비춤으로써 사람들에게 하늘의 희망, 하늘의 소망을 주면서 사는 우리 성도 여러분 되어서 오늘보다 내일이 보다 나은 축복의 삶이 여러분 안겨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왕십리중앙재단을 이렇게 축복하여 주셔서 119년 동안 이렇게 여기까지 오심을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이여, 이제 앞으로 오고는 세대 우리 왕십리중앙교회는 이제 더욱 왕성해서 세상을 바꿔놓는 교회로 축복해 주시고, 우리 모든 성도들은 이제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해를 수 없이 풍성하게 해서 믿음 안에 잘 살 수 있도록 하늘의 축복으로 풍성하게 채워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하옵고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